아, 강에 내린 눈이 그대로 쌓여 있어요. 한번 배터 풍경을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저기는 좀 녹은 것 같죠? 이렇게 눈 안 보이는 데는, 말갛게 보이는 데는 아, 좀 녹은 구간이네요. 음, 지금도 마을 주민들은 아, 걸어서 다니고 있는데 저는 무서워서 산으로 왔어요. 아, 이 배터 풍경은 아, 늘 그대로가 아니고요. 늘 새롭습니다. 아, 계절 따라 그 새로움도 크지만 하루하루 새로운 것 같아요. 하루하루. 하루하루가 변화가 무쌍한 곳이 아닌가 싶어요. 음, 오늘 낮에 좀 기온이 올라가서 아, 저기가 좀 녹은 것 같고 내일은 아마 더 올라갈 것 같은데 아, 이제 아마 얼음 위로 다니는 것도 좀 힘들지 않을까 싶어요. 아, 오늘은 마을길, 포장된 마을길로 올라가지 않고요. 자갈길로 한번 이제 세간정을 가볼 생각입니다. 저는 마을길로 다니는 것보다 이 강 옆에 이 자갈을 밟으며 올라가는 거를 되게 좋아해요. 근데 이제 겨울에는, 겨울에는 이런 풀들이 거의 이제 쓰러져서 이렇게 갈만한데, 다닐만한데요. 아, 봄도 뭐 다닐만하죠. 이제 여름이 되고 그 풀이 힘을 받을 때, 그때는 <laughs> 이리로 가기가 좀 어려워요. 장마가 졌을 때도 네, 어렵고요. 어, 그렇지만 아, 일 년에 어, 상당히 많은 날들을 어, 이 길로 해서 세간정으로 갈 수 있습니다. 음, 처음에 저세에 왔을 때는요, 야, 이, 이 돌멩이들이 얼마나 예쁘던지 돌멩이 줍는 재미로 이 길을 걸어 다녔어요. 근데 이제 시간이 좀 지나고 어, 그것이 조금 해소가 되니까 아, 또 한때는 움푹 들어간 돌을 주워다가 다육이를 심는 재미가 또 있었었고요. 음, 지금은 그냥, 그냥 전체를 그냥 느끼면서 가는 거? 예, 이렇게 조금 달라지고 있네요. 아, 이리로 포크레인이 지나간 적이 있어서 포크레인 발자국이 그래도 걸어가는데 도움이 되네요. 네, 쭉 걸어서 위로 올라오면은 지금 이제 강가에 물이 조금 남아있는 그 곳에 얼음이 얼었네요. 그래서 저는 에, 눈도 살짝 덮인 얼음 위로 지금 걸어가고 있습니다. 발자국 소리 들리시죠? 뽀드덕 뽀드덕 하는 이 소리가 뭐 별소리는 아닌데 참, 음, 정겹네요. <laughs> 두두둑 두두둑 우두둑 부두둑. 아이들이 뭐 이렇게 걸어가다가 물웅덩이 있으면 꼭 그리로 한번 밟고 탁 하고 치고 이러고 지나가잖아요. 근데 그런 게 동심인 것 같아요. 동심. 음. 어, 저도 아직 나이가 들었어도 어, 동심은 그대로인 것 같습니다. 이게 지금 한번 제가 잡아볼게요. 너무 예뻐서 제가 멈춰 섰는데요. 수반, 아, 정말 밑에 좌대가 있고 뭐 어떤 요 밑에 요, 요거만 잡아보겠습니다. 예. <laughs> 좌대 위에 에, 수석을 올려놓은 것 같은, 아, 실제 화면에 잡히는 것보다 제가 지금 보는 이거는 되게 더 멋있거든요. 어, 물이 많이 빠진 상태이기 때문에 이렇게 멋진 바위가 꼭 섬같이 생긴 바위가 드러났네요. 저기 멀리는 아, 햇빛이 좀 비치고 이쪽은 그늘인데, 아, 그것도 참 멋지게 나옵니다. 지금 잡히죠? 멋지게 잡혀요. 지금 보이는 데가 음, 어디냐면은 앞쪽으로 저기 건물이 보이고, 제가 조금 당겨 보겠습니다. 예, 저기가 아, 둥굴바위, 예, 못 미쳐 어, 둥굴바위 가는 사목 가는 어, 길에 있는 보이는 집들입니다. 사실은 여기가, 아, 여기가 그 둥굴바위가 상당히 가까워요. 여기서 쭉 올라오면 그 세간정 숲속 아래와 연결되죠. 네. 그래서 오늘은 어, 처음으로 이 길을 공개하는 것 같네요. 예전에 뭐 어, 장마가 휩쓸고 간 금장강변 이래서 이쪽을 살짝 소개한 적은 있지만 배터 나루 그쪽부터 어, 강 따라 세간정으로 올라오는 그 길을 어, 소개하는 거는 지금이 처음입니다. 네, 지금은 뭐 다닐만 해요. 음, 여기가 조금 가파르긴 한데요. 네, 뭐 올라가는 데는 크게 지장은 없죠. 아주 오랜만에 예, 저도 이 길로 퇴근을 하고 있습니다. 아, 비가 많이 오면은 지금 요 지점까지 물이 차요. 그러니까 얼마나 물이 많이 불, 불어난다는 얘기예요. 그죠? 어, 그때는 뭐 정말 무섭죠. 넘실거리는 그 황토 물살이. 예, 여기에 이제 쉬어갈 수 있는 음, 금장강 금장강 원두막 하나 있고요. 아이고, 한참 걸었더니 숨이 찹니다. 네, 금장강 네, 원두막이 있고요. 이제 이 길로 더 올라가야 합니다. 예, 아이고, 이 돌탑이 언제 저렇게 무너져 버렸네요. 이 원두막은 시송정이죠. 시송정을 지나서 계단을 올라가면 이제 세간정이 나오죠.
세간정 마당에 있는 아, 여기 원두막은 일월정입니다. 이거 막 바람에 날려가지고 지금 약간 정신이 없네요. 예, 다 왔습니다. 아이고, 말을 하면서 오니까 더 숨이 찹니다. 예, 오늘은 강에서부터 세간정 오는 길을 소개해 봤습니다. 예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